세계적 정책의 변화에 맞춰 국내 지자체들도 주민들의 행복도를 높이기 위한 행복 지표들을 경쟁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서울, 부산, 대전, 강원, 충남북, 제주 등의 지자체에서 자기 지역에 맞는 행복 지표들을 이미 개발하였습니다. 전라북도 역시 2017년에 행복 지표를 개발한 데 이어 작년 2020년에 전북형 행복 지표를 수정 개발하였습니다. 전북연구원의 김동영, 최인규, 송용호 연구진이 개발한 2020 전북형 행복지표는 전라북도 도민들의 행복에 관해 종합적이고 세밀하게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2020 전북형 행복지표는 10대 분야 83개 세부 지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83개 세부 지표들을 연도별로 그리고 시도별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700명의 도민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주관적 지표들의 결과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행복의 개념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국립국어원의 표준국어대사전에 의하면 행복을 복된 좋은 운수 또는 생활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끼어 흐뭇함 또는 그러한 상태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행복과 유사한 개념으로는 삶의 질, 삶에 대한 만족, 심리적 안정감, 정서적 안정감, 삶에 대한 평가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행복의 정도를 측정하는 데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지표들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가 많이 달라지는데요. 일반적으로 주관적 관점과 객관적 관점, 그리고 혼합 등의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북연구원의 2020 전라북도 행복지표 조사 역시 주관적 지표와 객관적 지표를 같이 사용했습니다. 경제, 가족, 건강, 사회적 관계, 문화여가, 복지, 안전, 주거, 환경, 정서 등 10개 분야에서 주관적 지표와 객관적 지표를 통해 행복도를 측정했습니다. 그러면 연구 결과를 살펴볼까요? 2020년 현재 도민의 주관적 행복감을 조사한 결과 현재는 평균 70.4점의 행복감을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교적 높은 점수입니다. 행복감의 기대도 역시 점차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관적 행복감의 변화 추이를 살펴보면 현재의 주관적 행복감을 기준으로 10년 전보다는 2.9점이 증가하였고 앞으로 10년 후에는 현재보다 6.3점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우리 전북 도민들의 미래의 행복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엔 가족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2018년 조사 결과입니다만 전북도민들의 전반적인 가족관계 만족도는 전국 평균값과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전라북도 도민들의 가족관계 만족도는 57.5%였는데 전국 평균치인 56.7%보다 0.8%포인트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객관적 지표인 전북 도민들의 가족과 함께하는 여가활동, 부모와의 교류 등에 있어서도 전국 평균치보다 약간 더 높게 나타나 대체로 전북 도민들의 가족관계 만족도가 비교적 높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건강 만족도입니다. 전북 도민들의 건강 분야에서 주관적 만족도를 보면 스트레스 정도에서는 전국 단위 평균치보다 스트레스를 덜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건강에 대한 주관적 평가와 의료 서비스 만족도에서는 전국 평균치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객관적 지표에서는 건강관리를 위한 아침 식사, 적정 수면, 건강검진, 의료시설 수 등의 지표에서 전국 평균치보다 높았습니다.